고종지간이었고 무엇보다 윤지충을 천주교로 이끈 것은 바로 다산 형제다. 윤지충은 서울 생활 당시 명례방에 살았고 명동이죠. 다산은 그 이웃에 살았다. 두 사람은 봉은사에 보름간 합숙하면서 과거시험 공부를 한 인연도 있었다. 1787년 윤지충은 정약전을 대부로 이승훈에게 세례를 받았다. 세례명은 사발에 적힌 대로 바오로였다. 이토록 살갑게 지내던 그가 천주교 신앙 문제로 목이 잘려 사형당했을 때 다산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윤지충은 어머니 오빠가 낳은 다산 일가 쪽의 적장자였다. 그가 아들도 없이 목이 잘려서 집안의 대가 끊겼으니 다산의 충격이 얼마나 컸겠는가. 진산사건 당시에 공초에서 윤지충은 누구에게 사서를 받았는지 자백하라는 문초에 처음엔 생각나지 않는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알아도 댈 수 없다고 버텼다. 고문을 심하게 당한 뒤에는 이미 죽은 김범우의 이름이다. 김범우에게 칠극과 천주실의를 받아와서 베껴놓으라고 진술한 것이다. 하지만 처음부터 김범우의 이름을 대지 않는 것을 보면 이는 다산 형제를 보호하기 위한 거짓 진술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당시 다산은 겉으로는 배교를 공포했지만 교회 활동에 손을 뗀 상태가 아니었다. 평소 두 사람의 관계로 보아 자신으로 인해서 사촌 윤지충이 죽게 됐다는 부채감으로 보더라도 사발의 글씨를 다산이 썼을 가능성이 충분하다. 부표를 이견해 보더라도 전체적으로 필체의 유사도가 상당하다. 이것만으로 다산의 친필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겠지만 하나의 유력한 가능성으로 제시된다. 한편 윤지충과 권상연보다 10년 뒤인 1801년 신유박해 때 순교한 윤지헌의 무덤에서 나온 백자 제기 접시에는 중앙에 청화로 원이 그려지고 가운데 제자만 적혀있다. 1770년 진도에 귀양 갔다가 1797년 영암에서 세상을 뜬 실학자 이덕리의 무덤에서도 거의 똑같은 모양의 제기가 주조됐다. 이 제기는 다산의 집 인근에 있던 경기도 광주분원에서 구워진 것이다. 윤지충과 권상연의 묘에서 나온 사발에는 1792년 10월 12일이라는 날짜가 적혀있다. 정확하게 사망 후 11개월이 지난 날짜다. 형장에서 시신을 수습해서 감회장한 뒤 일주기를 한 달 앞두고 시신을 이장에 모시면서 망자의 인적사항을 적은 사발을 함께 묻었던 것이다. 이때 다산은 인근 광주분원에서 구운 그릇에다 정성껏 글씨를 써서 다시 그 위에 유약을 발라서 구워서 전주 유항검에게 내려보낸 듯하다. 성명 즉 세례명까지 써넣었던 것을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을 것이다. 이는 당시 두 사람의 일주기를 맞아서 교중이 함께 뜻을 모으고 집행부 상의를 거쳐서 당시 전주지역 교회 지도자였던 유항검 형제의 주도로 면례가 치러졌음을 말해준다. 사발의 글씨가 다산 것이 맞다면 일주기 행사를 지역을 넘어서 전체 교계 차원에서 준비했다는 뜻이다. 남의 이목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일 수는 없었겠지만 유항검은 자기 소유의 땅인 바우베기 언덕에 두 사람의 유해를 조용히 모셨다. 여기에는 두 사람에 대한 교계의 존숭과 흠모가 반영됐다. 유항검 형제와 윤지충도 사천과였다. 당시 교회에 윤지충과 권상연 두 사람의 위상은 사학징의 속 1801년 3월 28일 윤지헌의 공초에서 심문관이 내 형 윤지충이 사형을 당해서 죽을 때 무릇 사학하는 자들은 모두 내 형을 저리해 죽었다고 하면서 주교처럼 높이자 내 집은 사학하는 집의 주인이 되었다고 축복한 내용을 통해서도 확인됐다. 두 사람은 처형 뒤에 순교 아이콘이 되어서 주교 예우에 해당되는 존경과 흠숭을 받고 있었다. 시신에는 처형의 자취가 뚜렷이 남아있는 당시의 정황을 가늠케 한다. 천주교 전주교구 발굴 보고서에 실린 전북대대 해부학 교수 송창호 교수의 보고에 따르면 윤지충 경우 5번 경추가 칼날에 날카롭게 절단되었고 권상연 경우 잘린 머리뼈 일부분과 목뼈 및 견갑골이 없는 상태다. 능지처사에 처해진 윤지헌의 유해는 두 번 경추가 잘렸고 양쪽 상완골과 왼쪽 대퇴골에도 절단의 흔적이 남았다. 팔중금지와 무릎 아래는 뼈가 아예 남아있지 않아서 사지가 잘린 채로 시신이 훼손되었고 매장 당시 흩어진 팔다리를 수습하지 못했음을 보여준다. 팔다리 관절 아래가 없는 몸체만이 시신을 관을 놓고 떨어진 머리를 제자리에 놓을 때의 전경을 상기하면 그 잔혹함에 몸서리를 치게 된다. 한편 230년 만에 세상에 나온 세 사람의 유해 소식은 사학징의에 실린 유관검의 공초를 새삼 생각나게 한다. 1795년 4월 전주의 유관검은 내포 이존창과 함께 상경했다. 당시 주문모 신부는 청나라 사람이죠. 계동 최인길의 집에 머물고 있다. 두 사람은 지방교회 교인들이 갈급한 심정을 헤아려서 신부 관찰에 남양을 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요청했다. 이존창의 속내는 이참에 아예 신부를 고산으로 모셔갈 작정했다. 실제로 신부를 중국에서 모셔온 일을 주도한 사람이 이존창과 유관검이었다. 이렇게 해서 신부는 이존창과 유관검의 안내를 받아서 초여름의 실록과 함께 처음이자 마지막이 된 남녘 사목 여행을 떠났다. 사학징이 준 권상문의 공초기록을 보면 이때 최인길과 최창현, 최필제, 최인철, 윤유일 등의 신부의 남행에 동의했다. 교회의 집행부가 총 출동한 모양새다. 신부는 이때 나들이를 오랫동안 잊지 못했을 것이다. 신부를 모시고 가던 일행이 발걸음이 전주에 이르러 윤지충과 권상연의 무덤 아래를 지나게 됐을 때다. 유관검이 주문모 신부에게 말했다. 이곳은 우리나라 교우 중 가장 고명한 사람 무덤이다. 4년 전에 순교한 두 사람의 무덤이 바우배기 언덕에 있었다. 이 말 들은 신부가 답했다. 우리 선교 공부는 서민품의 이름에 마땅히 그 사람의 무덤 위에다가 천주당을 세웁니다. 훗날 동방의 선교가 크게 행해지면 이 두 사람의 무덤 또한 마땅히 천주당 안으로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유관검은 훗날 1801년 3월 28일 의금부의 신문에도 윤지충이 무덤 안에 천주당을 세울 거라는 말이 지극히 흉측스럽고 패악스럽다는 힐난자 윤지충의 무덤 위에 천주당을 세우는 일은 근거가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반드시 이 악물을 하다가 죽은 사람의 시신을 천주당 안에 장사 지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이라며 대답했다. 주문모 신부의 이 예언은 발굴된 세 분의 유해가 지난 9월 초남이 성지 교리당에 안치되면서 마침내 실현했다. 스쳐 지나간 기록 속의 장면을 이렇게 현실에서 조우하게 될지는 몰랐을 생각지도 못한 것이다. 윤지충과 권상연이 교인에서 이렇게 큰 존숭을 받게 된 것은 체포 이후 순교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한결같고 의연한 태도 때문이다. 형장에 끌려가면서도 윤지충은 의젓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고 잔치에 나간 듯이 즐거운 표정에 또 달래는 한국 천주교회사에서 기록했다. 그는 커다란 나무토막 위에서 머리를 얹으면서도 예수 마리아 이름을 여러 차례 불렀다. 망나니는 시신에 남은 간명한 절단의 흔적처럼 단칼에 그의 머리를 베었다. 혹독한 신문 도중에 죽은 윤지충은 조금도 자신의 신앙을 틀어트림이 없었다. 오히려 틈만 나면 관장들에게까지 천주교 신앙을 이해시키려고 했었다. 그 자신이 직접 쓴 죄인 지충일기에서 그 경과가 자세하게 남았다. 이같이 자랑스러운 신앙의 모범을 통해서 그는 그 육신 자체를 교회가 됐다. 처형 후 두 사람의 장례는 9일 지나서야 겨우 허락이 떨어졌다. 달려가서 시신을 본 사람들이 술렁였다.
죽은 지 9일이 지났는데도 시신이 조금도 후패되지 않았다. 살결은 탄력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다. 머리를 자른 나무토막과 결안이 적힌 명패 위는 방금 전에 흘린 것처럼 붉고 신선한 피가 흥건했다. <clears throat> 음력 11월 20일은 겨울이라 물이 얼만큼 추운 날씨였기 때문에 그들은 눈앞의 광경을 도무지 믿을 수가 없었다. 그들은 수많은 손수건으로 두 사람 피를 적셨다. 이후 다 죽어가는 환자가 피에 젖은 명패를 담갔던 물을 마시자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회복하는 이적이 일어났다. 피 묻은 수건을 만지는 것만으로도 치유의 은사를 입었다는 증언이 잇따랐다. 두 사람은 그 보혈로 천주교 임재하심을 증명했다. 이때 고무된 조선 신자들은 1791년 윤유일이 세 번째로 밀사가 돼서 북경에 갈 때 두 사람 피에 적신 손수건 몇 조각으로 순교 사진을 적은 기록과 함께 이적의 징표로 북경 주교에게 보냈다. 사학징의 중 정섭의 공초에 1794년 12월 아들이 복학증으로 위독할 때 윤유일이 왔다가 품속에서 머리카락과 소소한 나무 조각으로 채워진 주머니를 끓는 말을 담갔다가 마시게 한 이야기가 나온다. 여기에는 흑진이라 불리는 성혈도 함께 있었다고 하는데 피가 굳어서 검게 변한 조직각을 이렇게 불렀던 듯하다. 윤지충과 권상연 시집을 수습할 때 나온 것임에 틀림없다. <clears throat> 란동과 판쿠. 로마 교황청 포교성서 지금의 인류 복음화성 고문서고에서 중국 및 동인도 관계문서 속에서 1789년 말과 1790년 7월에 북경의 북당 선교사에 보낸 이승훈의 편지 두 통과 그에 앞서서 현젠으로 표기된 유항검으로 추정된 인물이 이승훈 등 교회 집행부에 보낸 편지 한 통이 프랑스어 번역으로 남았다. 한문 원본은 전하지 않는다. 모두 윤유일 편에 북경으로 전해진 편지다. 문서 속 한자 알파벳 표기는 당시 번역자가 지방 방언에 따른 한자음을 자기 언어로 표기한 것을 정확하게 대응하는 한자를 찾기가 쉽지 않다. 이승훈이 북당 선교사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에서 유항검으로 추정된 인물이 자신에게 의례에 대한 문제제기를 편지를 첨부해서 6가지 질문을 던졌다. 가장 핵심적인 질문은 1780년 가을 조선교회에서 미사성제와 견진성사를 거행하도록 결정이 났을 때 당시 가성직 신부 중 10인 중 한 사람이 여기에 정영도 포함됐죠. 그것이 독성죄에 해당됨을 지적했고 챙키아 비아 야오라는 책에서 근거를 찾았으나 이에 대해서 유권해석을 청한다는 내용이다. 한자음으로 추정할 때 성교 이교증으로 볼 수 있을 듯하나 이런 책 이름을 찾아볼 수가 없다. 음이 가장 비슷한 성구 절요는 문제가 난 신품과 인호에 대한 내용이 없는 것이 또 문제다. 편지에서 자신을 신부로 뽑은 집행부의 토론과 이후 여러 차례에 걸쳐서 진행된 모임에서 독성죄에 대한 논의가 있었음을 적었다. 또 란동과 판쿠에서 열린 모임에서 자신의 의견이 논의조차 되지 않음을 항의하고 정식으로 문제를 제기했다. 이 글은 당시 조선교회 집행부에 해당되는 가성직자 아래 10인의 신부가 란동과 판쿠에서 정기적인 모임을 규칙적으로 가졌고 이 모임에서 교회 사목지침이나 의례 및 그 밖의 주요 결정사항을 의결했음을 보여준다. 이 편지 중 당시 서울 지역의 집회 공간으로 란동과 판쿠라는 지명이다. 우선 란동은 난전동 또는 난동이라 불리는 오늘날 회현동 2가 있었던 공간으로 보인다. 달래의 한국 천주교회사에서 서울에 사는 최관천 요한이 집 한 채를 세내서 성사를 거행했다. 그는 매우 활동적이고 몹시 총명한 신부들 영접하고 교우들을 준비시키는 등 모든 일을 처리했다고 했고, 다블뤼 주교는 조선 순교사 비망기에서 이렇게 썼다. 서울에서도 규정에 따라서 모임을 갖다. 우리는 별명이 관천인 최요한이 신부들을 영접하여 신자들에게 성사를 줄 수 있도록 일부러 집 한 채를 세낸 것을 보았다. 그는 활동적이고 유능한 성격으로 신부들을 영접하고 모든 일을 처리하고 교우들을 적절하게 준비시켰으며 귀찮아하거나 피곤함을 마다하지 않고 밤낮으로 신부와 교우들에게 헌신하기 바빴다. 당시 가장 비중 있는 집회 공간으로 적시된 이 집이 바로 편지 속에는 안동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 글 속의 최관천은 최창현이다. 황서영 백서에 따르면 최창현의 집은 지금의 을지로 3사가에 해당되는 중구 입정동에 있다. 입정동은 갓을 만드는 곳에 우물이 있어서 갓방 우물골이라고 부르는 것이다. 관천은 관이 있고 천은 세민이 갓 우물을, 즉 입정의 다른 표현이다. 최창현이 자신이 관리하는 공간으로 집에서 그다지 멀지 않는 난전동에 집 한 채를 세내서 교인들의 집회 공간을 제공했던 듯하다. 유관검이 지목한 또 한 곳은 판쿠다. 이곳은 동반촌 김석태의 집을 가리킨 것으로 한다. 판쿠는 반구로 비정되고 반촌 어귀라는 것이다. 지금의 대학로에 해당되는 낙산 아래 살았던 이민보가 지은 시에 꽃과 바위 전해오는 반촌 어귀 말은 유거가 말쑥해서 티끌 어둠 저 너멀새라고 한 반구촌의 용례가 있다. 이곳은 1787년 당시 이미 이승훈과 정약용이 상주하다시피 하면서 성균관 유생들을 불러 모아서 천주교 강학을 진행했던 공간이다. 안동을 최창현이 맡아 운영했다면 반촌 쪽은 김석태가 같은 역할을 맡았다는 셈이다. 앞서 보았듯이 정약용이 쓴 제문에 나오는 김석태, 대단히 열성적으로 당시 가성직제도 하에 신부 이승훈과 정약용 등을 보좌했던 인물이다. 이곳 교회는 정미반의 사건 이후로도 같은 곳이나 혹 인근의 다른 장소로 옮겨져서 운행되었던 듯하다. 벽위편에는 다음 대목이 음멸마다. 1800년 6월 주상께서 승하하시자 정조조 옥사가 마침내 풀렸다. 새 주상이 나이가 어려서 정순대비께서 반년간 수렴청정하시니 다시 신칙하셔서 금지함이 없었다. 사학의 무리가 아무 거리낌이 없이 되자 가을과 겨울 이후는 배난 상황이었다. 곳곳에서 설법에서 심지어 부녀자들이 새벽과 달에 등불을 밝혀서 거리를 왕래하면서 끊이지 않고 잇따랐다. 섣달이 되었을 때 성균관의 재생이 밤중에 집으로 돌아갈 때 거의 어깨가 맞닿을 지경까지 이뤘다. 나졸들이 이를 괴이하게 봐서 전날에 한 번도 보지 못한 일로 여겼다. 1801년 옥사가 일어나자 왕래가 마침내 끊기니 그제야 그들이 사학의 무리인 줄 알았다. 정조 승하 후 국상기간 동안 모든 옥사가 중단된 틈을 타서 천주교 신자들이 반년간 아무 거리낌 없이 천주교 집회를 가졌다는 것이다. 그들은 밤중에 모였다가 새벽에 흩어졌다. 교세가 폭발적으로 확장됨에 따라서 집회 장소도 여러 곳으로 확장됐다. 성균관 유생들이 밤에 귀가할 때 부녀자들이 등불을 밝히고 거리로 쏟아져서 서로 어깨가 닿을 정도라고 회개하고 생겼는데 신유박해 이후 종적이 완전히 끊긴 뒤에야 그들이 모두 천주교 신자였음을 알았다는 내용이다. 굳이 성균관 유생의 이야기를 넣은 것은 당시까지 여전히 반촌 일대에서 집회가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말하기 위해서다. 란동과 판쿠 이 두 곳은 당시 천주교의 헤드쿼터였다. 이곳에서 교리서 보급과 의례 절차 등 교회의 모든 중요한 결정이 내려졌다. 신부의 역할을 정하고 미사 경분을 조정해서 미사와 성사를 행하는 등 주요 활동이 이루어진 공간이기도 했다. 이승훈의 1차 편지에서 북경에 올린 6가지 문목 중 다섯 번째는 고해성사 적법성에 관한 내용이었다. 1786년 봄 이들은 신자 상호간에 고해하는 방법을 논의했다. 그 결과 갑은 을과 병에게 고해를 할 때 갑과 을 또는 을과 병은 서로 고해하지 못하는 교체 고해 방법을 선택했다. 같은 해 가을에는 가성직 제도에 따라서 12인의 신부가 임명됐고 미사성제와 견진성사의 거행이 권한이 부여됐다. 당시의 미사전례는 시과경, 즉 성무일도 외에는 미사경본을 형편에 맞게 첨색한 형태를 채택했던 것이다. 정미번역 때도 조만과경을 외운 이야기가 보인다. 당시 신부는 중국 비단으로 만든 제의를 입었고 중국 서양 신부들이 쓰는 모자와 비슷한 관을 만들어 썼다. 앞서 살핀 미사지에 나오는 상방 하번, 즉 위는 네모지고 아래는 둥근 모양의 제건이었을 것이다. 고해성사 때 신부들은 단 위 높은 의자에 앉아 있었고, 이거 보면 신분이 없습니까? 있지 않습니까? 이거 보면은 고백자는 그 앞에 서서 죄를 고했다. 보석은 대부분 희사였고 죄가 중한 경우 신부가 회초리로 정화인의 정화를 치기도 했다. 달래의 한국 천주교회사에 따르면 신부들의 가장 큰 고충은 시체 있는 부인들의 고해 성사 요청들이었다. 남녀가 유별한 터에 여인네들이 죄 고백을 면대하고 듣는 쪽 일을 하는 쪽이나 듣는 쪽이나 생각보다 더 쉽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들이 너무도 졸랐기 때문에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고해는 이를 원하는 신자들이 신부가 있는 곳을 찾아와서 성사를 요청하는 방식으로 진행했다. 고해를 마친 이들의 마음은 무거운 짐을 비로소 내려놓은 듯 개운한 표정으로 기쁘게 돌았다. 서울을 비롯해서 양근, 여주, 이천, 충주, 내포, 전주 등지에서 조직과 공간을 마련하고 가성직 신부들의 활동이 본격화되자 전국적으로 신자의 수가 하루가 다르게 늘어났다. 1801년 신유박해 당시 윤유일의 아버지 윤장은 최창현과 관계를 다져만든 형조 공초에 그와의 첫 만남을 이렇게 설명했다. 4년 전인 1797년 땅의 병 때문에 상경해서 최창현의 집안 사람인 최가가 운영하는 약국에서 약을 지었다. 다른 곳에 비해서 약값이 터무니없이 쌌으므로 괴이하게 여겨서 연유를 물었다. 함께했던 최창현이 이렇게 대답했다. 천주께서 하늘에 계시면서 사람 마음속 선악을 살피시니 약값을 어찌 함부로 받겠습니까? 윤장이 그래서 최창현이 사학하는 사람인 줄 알게 돼서 그 사학에 대해서 담론하게 됐다고 했다. 약국 또는 약방은 당시 서학을 전파하는 주요 거점이다. 약계라는 명칭으로도 불렸다. 아들 윤유일이 1795년 준모 신부 살포 사건 때 최인길, 지왕 등과 함께 죽었으므로 1797년 당시 윤장이 최창현의 존재를 몰랐을 리가 없다. 굳이 최가의 약국을 찾은 것도 이런 연분 때문이었을 것이다. 최필제도 1793년 신약원이 자기 약국을 찾아와서 약을 질 때 말뜻이 보통 사람과 달리 피차간에 허교해서 몇 차례 와서 보는 가운데 서학을 전파하게 됐다고 사학징의에 실린 공초에서 말했다. 이처럼 반복적으로 등장한 장면은 천주교인 약국 주인이 병으로 약국을 찾은 사람에게 좋은 약재를 대단히 싼 값에 공급해서 신뢰를 샀고 그 바탕 위에서 포교활동을 시작하는 정황을 잘 보여준다. 초기 교회의 상시적인 집회 공간을 마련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도회지의 특성상 사람들의 왕래가 많다 하더라도 한 집에 수십 명씩 계속해서 들락거릴 경우 대번에 이웃의 눈에 띄기 마련이었다. 천주교 검거령이 떨어진 상황에서 이 같은 모임의 운영은 특히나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 그러니 집회 공간은 평소에도 사람들의 왕래가 잦아서 출입이 특별히 남의 시선을 끌지 않는 곳이라 하였다. 그렇지 않으면 반촌 김석태 집처럼 외따로 떨어진 으슥한 곳을 택했다. 한편으로 자칫 밀정이 침투할 경우 조직 전체가 노출될 위험이 있으므로 집회에 참석하는 사람 간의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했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서 중간 조직을 차단하는 방어장치도 마련해두었다. 약국은 이 같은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공간이었다. 당시 약국 또는 약방에서는 진맥과 진구, 조제까지 이루어졌으며 오늘날의 병원과 약국을 합친 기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형편이면 가난한 사람들이 싼 값에 좋은 약을 지어준다는 소문에 모여들었다. 또 몸을 괴롭히는 병이 나면 의원에게 큰 은혜를 입은 것이어서 서로 간에 깊은 신뢰가 형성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맺어진 신뢰에 종교적인 신심이 보태질 때 그 결속력은 됐다. 여주 감옥에서 뛰어난 의술로 명성을 날리고 포교 활동까지 했던 이중배 마르티노 경우만 보더라도 의료행위와 신앙전파와 관련을 알 수가 있다. 양인 출신 의원 손경윤은 안국동과 관전동에서 약국을 운영했다. 그는 굉장히 큰 집 한 채를 따로 마련해서 바깥에는 술집을 열고 안채는 여러 개의 큰 방을 둬서 천주교인들의 집회와 교리교육 공간으로 활용했다. 바깥쪽에 시끌벅적함으로 안채 천주교 집회를 은폐하려는 전략이었다. 그도 안되면 벽동의 정광수나 충훈부 후동 강완수 그 경우처럼 둘레의 집에 천주교인들이 입주하게 해서 한 구역 전체를 천주교인들의 주거 공간화하고 있다. 이에 대해서는 구부에서 자세히 살펴보겠다. 약국 주인들이 이 같은 이유로 초기 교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았다. 기록을 통해 보면 당시 서울 지역의 천주교 지도자급 인물로 최창현, 최필공, 최필제, 손인원, 정인혁, 손경윤, 손경욱, 김계환, 손경무, 현계음 등 무려 10명의 약국 주인이 포착된다. 이들은 서로 혈연을 얽힌 일종의 약국 카르텔을 형성하였다. 거기에 김종교, 김일호처럼 자신의 약국 없이 떠돌이로 의료행위를 하던 사람이나 옥천이같이 약재 판매의 빌미로 이들과 접촉한 이들까지 포함된다면 범위가 더욱 확대된다. 말하자면 약국은 초기 교회 조직을 떠받치고 있던 중요한 축이었다. 이들 약국이 대부분이 오늘날 남대문과 중구 일대에 집중되어 있었던 점도 흥미를 끈다. 최천영은 초전동, 최필공 도저동, 최필재는 장흥동, 손경훈 관전동과 안국동, 손경욱은 모화관, 손인원은 남대문 밖 삼거리, 김기현은 양대전동, 정인혁은 광통교, 현계훈과 손경무는 회현동에서 약국을 열고 있다. 이들의 신분은 대부분 중인이었고 이중 최필공과 김종규 집안은 선대 대궐에서 의관으로 근무한 경력이 있었다. 최필공과 최필재는 사촌간이었고 정인혁은 최필공과 성이 다른 친척이었다. 손경윤과 손경욱은 형제간인데 이들 손경욱은 최필공 약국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다. 이들 형제는 최필공을 통해서 천주교를 받아들였다. 형제의 사촌동생 손경무는 교제의 주요 인물 중 한 명이었던 현계흠의 사위였다. 그는 회현동 큰 거리에서 장소를 마련해서 천주교 신자들의 집회를 가졌다. 한편 추한극 구간에 나오는 1801년 10월 11일 옥천이와 황사영의 대질신문에서 옥천이는 작년 10월에 너를 남대문 한 형가의 약포에서 보았다고 해서 현계흠 또한 회현동에서 약포를 운영하고 있었음을 밝힌 바 있다. 같은 손씨인 손인원과 손경욱의 인척관계는 분명하게 알려진 것이 없다. 천주교인 조광성이 손인원을 통해서 천주교에 입교했고 송경옥이 고강성의 바깥측에서 약국을 열었다는 진술이 사학징의에 나오는 것으로 봐서 이들 사이에도 보이지 않는 끈이 있었다고 추측할 수 있다. 서숙은 최인철의 매부다. 그의 조부 허수는 양실의 수의에까지 올랐던 실력 있는 인물이었다. 그는 실제 약국을 운영하지 않은 듯하다. 양근 사람 김일호는 의술에 대한 조예로 서울과 지방의 사대문 집을 왕래하면서 의료행위를 했다. 그는 최필제의 집에 몸을 타거나 정인국의 약국을 자주 드나들면서 서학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다.